길잡이 도형은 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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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객. 안녕하세요, 너굴쌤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집콕만 하고 있는 요즘, 지난번에 집에서도 밤하늘 공부를 할 수 있는 무료 프로그램 스텔라리움의 설치부터 간단한 조작법까지 설명 영상을 올렸는데요. 많은 친구들에게 도움이 된 것 같아 이번에는 스텔라리움 이 탄, 스텔라리움을 더 쉽게 사용하기 위한 단축키 설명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하단에 있는 아이콘을 이용해 별자리 선, 이름, 그림 띄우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오늘은 단축키로 간편하게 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별자리 선, 키보드에서 C를 찾아 누릅니다. 별자리 이름은 V, 별자리 그림은 R을 누르면 됩니다. 그런데 지구의 대기와 땅 때문에 별자리가 전부 보이지 않죠? 지면과 대기도 하단에 아이콘이 있지만 A와 G를 누르면 끄고 켤 수 있습니다. 어, 지면을 없앴더니 방향 표시가 걸리네요. 방위기점 표시도 꺼줍시다. Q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자유롭게 별자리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선생님, 저는 별자리 선을 더 진하게 보고 싶어요. 저는 다른 색으로 바꾸고 싶어요. 다 바꿀 수 있습니다. 먼저 키보드에 에프 사를 눌러주세요. 또는 하늘 보기 설정창을 클릭하셔도 됩니다. 그럼 보기의 탭 중에 하늘문화라고 보이죠? 하늘문화를 누르면 어떤 나라의 별자리를 볼지, 별자리의 이름 색깔, 선의 색깔, 그림의 밝기 등을 설정할 수 있어요. 선생님은 핑크색을 좋아하니까 색깔을 핑크색으로 바꾸고 별자리 선과 별자리 그림의 밝기도 진하게 바꿔줄게요. 그리고 창을 닫아줍니다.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형태로 별자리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별자리를 각자 친구들이 보기 편하게 설정을 한번 바꿔봤어요. 이 기능들을 활용해서 이번엔 겨울철 별자리를 찾아볼 건데요. 친구들, 혹시 겨울철 길잡이 도형 기억나나요? 길잡이 도형은 각 계절에 별자리들을 찾기 쉽도록 밝은 별들을 이어서 만든 도형인데요. 겨울철 길잡이 도형은 육각형, 겨울철의 다이아몬드라고도 불러요. 이 육각형을 이루는 별은 마차부 자리에 카펠라, 황소 자리에 알데바란, 오리온 자리에 리겔, 큰개 자리에 시리우스, 작은개 자리에 프로키온, 그리고 쌍둥이 자리에 폴룩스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스텔라리움으로 들어가 볼까요?
별자리 선을 다시 켜볼게요. 계절별 별자리는 밤 열두 시 자정에 남쪽 하늘에서 보이는 별자리들을 말합니다. 그럼 밤으로 이동해 볼까요? 하단에 시간 속도 버튼들을 눌러도 되지만 단축키로도 시간 속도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에 L을 눌러주세요. 그럼 밑에 있는 시간이 빠르게 흐르죠? 빨리 이동하기 위해 L키를 세 번 더 눌러줄게요. 이십삼 시 근처에서 정상속도 키 K를 눌러줍니다. 선생님, 자정을 넘어버렸어요. J키를 누르면 시간이 거꾸로 흐릅니다. 잘 도착하셨나요? 그럼 남쪽 하늘에 보이는 이 별자리들이 겨울철 별자리입니다. 그런데 너무 많은 별자리들이 떠있네요. 겨울철 별자리들만 보고 싶은데 어떡하죠? 자, 왼쪽에 설정 또는 에프 이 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도구 탭에 하나의 별자리 선택이 보이죠? 이것을 설정해줍니다. 그리고 마차부 자리에 카펠라를 눌러볼게요. 마차부 자리 빼고 모든 별자리가 사라졌죠? 겨울철 육각형 보이시나요? 이 육각형을 이루는 별들을 눌러주며 겨울철 별자리들을 띄워볼게요. 어, 실수로 다른 별자리를 눌렀네요. 그럴 땐 빈 화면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더블유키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 사라집니다. 다시 한번 차근차근 눌러볼게요. 자, 그럼 겨울철 별자리 완성입니다. 오늘 너굴쌤과 함께 스텔라리움 단축키도 알아보면서 스텔라리움을 이용해서 겨울철 별자리 찾는 것까지 한번 해봤어요. 잘 따라왔나요? 요즘 날씨가 많이 풀렸지만 감기 조심하고 올 한 해 행복한 일 가득하길 바랍니다. 그럼 잘 지내고 천문대에서 만나요. 안녕!